그리고 실은 제가 오늘 V앱을 하게 될지도. 어? <laughs>
뭐야?
V앱 와서 인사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븐틴 멤버의 승관입니다. 너 어쩐 일로 왔니?
안녕하세요. 저는 연습하러 왔죠.
무슨 연습을 하러 왔니?
저는 많은 연습.
많은 연습?
그 중에도 보컬 연습을. 형 이거
아 진짜? 한 소절 한 소절 불러주세요. 여긴 노래 연습실이니까.
사랑은 언제나 눈물이 돼. 이 노래 알아요?
가슴 알지?
아, 발레리노 노래를 불러줘.
널 위해 노래를 불러줘 그녀에게.
<laughs> 아유, 우리 민기 형.
오랜만이다 진짜.
네. 오, 완전 신기한데? 형.
머리가 아주 예쁘구나.
네, 많이 상했사옵니다.
많이 상해 싸웁니까?
네, 이거 형 그거 필터 해요.
필터 어떡해?
필터하면 얼굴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 베이비 페이스.
오!
<laughs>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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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네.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형이 아무튼 이렇게 선택해서. 역시 브이라이브는 이렇게 기능이 좋아서.
오, 야, 나 이거 좋아. 이거 진짜 괜찮다. 어. 너 이제 가는 거 아니지?
네, 곧 가요.
뭐야, 그거?
여행에서.
<laughs>
영원한 네?
뭐 언제 그랬어?
아, 아니, 나 이렇게 들리는 느낌 표현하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제가 민기 형 정말 좋아합니다.
아,
민기 형이 나 연습생 때 얼마나 많이 챙겨줬는지 뉴스형들은 다 잘 챙겨줬지만은 다 기억해요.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좋네래.
우리가 방송에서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한 적이 없죠.
없어. 맞아.
여러분 뉴시청들 언제나 많이 사랑해주시고
고마워.
형들 정말 노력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 형들이라서 지금
빠이야! 그래. 화이팅해.
안녕히 계세요.
나중에 봐. 네, 이렇게 갑작스럽게 세븐틴 멤버 승관군이 이렇게, 네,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이런 필터가 있었다니. 제가 지금 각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잘 나오네. 이렇게 하니까 또 이게 좀 사기캐 느낌이고, 이거는 좀, 어? 너 이건 뭐지? 아니. 이건 뭘까요? 멤버 승관군이 던지고 갔습니다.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구역적으로 이렇게 해서 최민기 사랑해! 캬캬캬! 나도 사랑해! 야, 우리 너무 로맨틱하지 않니? 아, 나한테 이렇게 사랑한다고 멤버 승관군이 이렇게 종이 비행기를 접어가지고 던지고 갔습니다. 나도 사랑해!
아니, 나 진짜 오글거려서 못하겠다, 진짜. 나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관아, 고마워. 나도 사랑해. 여기다가 일단 설치를 하고, 어떡해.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고요. 나 노래한다. 노래 준비를 할게요. 아, 더워.
민기짱!
안녕. 나 지금 브이라이브 중이야.
아, 진짜요?
인사해. <laughs> 노래하기 전에 세븐틴 순혁군이 또
렌 형이 항상 늘 열심히 하고 항상 저는 렌 형 팬이라서.
그러니 빠른 거짓말을 하라. 아, 즐거워.
안녕히 계세요, 러브분들.
여러분 <laughs> 조심히 가세요, 캐럿분들.
안녕히 계세요.
몇 분 더 하세요? 몇 분이에요?
어?
얼마나 더 해요, 이제?
나 일단 노래 한 곡 하고 가면.
아, 진짜로?
안 돼.
아, 왜.
아, 그래.
민기 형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안 돼.
<laughs> 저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가.
안녕히 계세요.
파이팅!
화이팅!
아주
Nice, nice, nice. 연락 좀 해요.
여기서 또 이렇게 날 죽이네.
야, 제가 더 하겠습니다.
그래.
동생이 안 해서 죄송합니다.
안녕. 잘가.